코로나19 때문에 미뤄졌던 공무원 시험이 오늘 대전, 충남 등 전국에서 일제히 치뤄졌습니다. 응시생들은 오래 기다린 시험이라 부담도 됐지만 철저한 방역 속에 치뤄졌는데 어수선한 상황 때문인지 결시율이 상당히 높았다고 합니다. 조상완 기자입니다.
아침 시간 공무원 시험을 치르는 고사장에서는 마스크를 썼는지 일일이 확인하고 발열 체크까지 꼼꼼하게 하고 있습니다. 또 수험생들 간의 거리도 1.5m를 유지하고 손소독을 한 다음에야 입시를 허용했습니다. 코로나19 집단 감염 가능성 때문에 미뤄졌던 시험인 까닭에 더욱 철저한 방역 조치가 이루어졌습니다. 응시생들이 이용하는 고사장과 화장실 등에 대한 소독은 하루 전에 마쳤고 교실 한 곳당 응시 인원도 종전 30명에서 20명으로 줄였습니다.
모든 수험생들께서 시험으로도 많은 불안과 어려움을 겪으시는데 저희 시에서 코로나19의 방역만큼은 완벽하게 저희가 준비를 했으니까 우리 수험생들은 그런 부분은 안심을 하시고.
그러나 여느 해보다 어수선한 탓인지 시험을 포기한 경우도 많았습니다. 대전의 응시율은 지난해 66%에서 올해 63%로 10명 가운데 거의 4명이 포기했고 충남은 77.8%로 지난해보다 높아졌지만 충남의 교육공무원 응시율은 55%에 그칠 정도로 낮았습니다. 수험생들도 코로나19 초기에 어수선함을 극복하기가 어려웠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되게 싱숭생숭해지고 특히 날짜가 정해지지 않았을 때는 되게 마음이 좀 복잡했어요. 그러니까 이거 너무 힘든데 그러니까 뭔가 정해지지 않은 길을 가는 것 같다라는.
수도권을 중심으로 코로나19의 재확산 우려가 커지는 가운데 정상적인 일상으로 돌아가는 과정이 얼마나 어렵고 또한 다행인지를 올해 공무원 시험을 통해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TJB 조상환입니다.